안녕하세요. 구의동 빌라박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노후된 기계식 주차장치 철거 쉬워졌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료를 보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거법령과 절차로서는 근거법령으로서는 주차장법 제십구 조의 십삼 기계식 주차장치의 철거 제사 항 서울시 관할구 주차장치 설치 및 관리조례 제이십일 조 일 항에 따라 설치와 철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철거 사유를 보면 기계식 주차장치 설치 후 오 년이 경과하고 노후로 인한 작동불량의 이유로 사고 위험성이 있든가 다른 사유로 아, 사용이 정상적으로 불가능할 때 기존 기계식 주차장 대수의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본 건축물 부지 내에서 자주식 주차장 대수를 확보 설치하면 됩니다. 아, 근거 법령은 이렇습니다. 그거를 설명을 하자면은 아마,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김영삼 정권 때 주차 단속이 엄청 심했어요. 그때는 이제 너무 도로가에 많이 세우니까, 아, 주차 흐름에 큰 방해가 되고 하니까, 아, 주차, 아, 그러니까 건축물 허가, 건축 허가를 할 때 아예, 에, 기계식 주차장을, 에, 그때는 장려를 했죠. 어, 그래서 건축을 지을 당시에, 에, 그, 어, 주차장을 기계식 주차장으로 많이 이렇게, 에, 양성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세월이 흘러 거기 뭐 한 오 년 정도 지나니까, 아, 어떨 때는 이제 위험성도 있고 낡고 노후된 이런 관계로 인해서 이제, 이제 애물단지가 됐죠. 그때부터는 검사 맡기 위한 이게 주차장이지 실사용을 못하니까. 그리고 그때는 소형차가 유행을 해서, 어, 그 폭이 예, 이 점 삼에서 오 미터였습니다. 그러나 그 문콕 사건 이후로, 어, 이 주차장 그 지금 현재는 이 점 삼에서 이 점 오, 오로 됐어요. 그래갖고 이, 이게 이제 주차장 면적도 넓어졌고 길이는 오 미터, 오 미터 똑같습니다. 어, 그런 사유로 해갖고 지금은 이제 그 노후로 방치만 돼 있고 검사받기 위해서 있으니까 이게 실용적이 못, 실용적이 안 된다. 아, 그래서, 어, 이제 서울시하고 관할구청에서는 이거 조례, 시도 조례로 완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어, 요 절차만 음, 갖고 서류를 이어주면은 이제 허가를 내줬어요. 그 허가, 허가 절차는 이제 건축사한테 의뢰를 하면은 기존 설계 도면을 이제 이 요렇게 변경을 시키면 됩니다. 요에 맞게끔 규정에 맞게끔 변경시키면은 음, 승인을 해서 허가를 다시 내줬죠. 그래서 설, 이거를 이제 기존 노후된 주차 시설을 철거를 하고, 어, 다시 그 도면에, 그러니까 그 이분의 일이라는 것이 기존이 일곱 대일 경우에는 삼 점 오죠. 그래서 네 대를 맞추면 됩니다. 그래서 네 대를 맞출 경우에는 여기가 이 점 오, 이 점 오, 오 미터, 오 미터, 십 미터니까 오 미터, 십 미터만 갖추면 네 대가 확보되죠. 그래서 이 네 대 확보돼 갖고, 어, 철거하고 요 노면에 도, 지상에 요렇게 그리면은, 어, 와서 하, 담당 이제 교통지도과가 이제 여기에 담당 부서입니다. 교통지도과에서 나와서 확인하고 건축물 대장에 에, 기록이 되면서 이게 사용 승인이 됩니다. 근데 요것이 이제 또 할 때는 이렇게 편하지만 나중에 또, 어, 저기 뭐 증축을 하든가 용도 변경이 됐을 때 주차 시설을 다시 에, 원상복귀하기, 요거 이제 철거하기 전 주차 대수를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 할 때, 철거할 때 아주 신중히 생각하고, 어, 그렇게 철거를 해야 되도록 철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유의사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거 전에 유의할 사항은 향후, 어, 해당 건축물을 증축하거나 용도 변경으로 부설 주차장 설치 대수가 증가될 경우에는 기계식 주차장치 철거 시 완화되었던 주차 대수를 포함하여, 어, 주차장을 추가로 설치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신중하게, 에, 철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저희 동네에, 아, 요런 케이스로 철거하는 것을 저, 철거 전, 철거 후, 그리고, 어, 철거하는 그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꾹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